안녕하세요. 아프리카TV 유튜브 구독자님들 반갑습니다. 아, 오늘 또 제가 사고 쳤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야?
차를 한 대 또 뽑았어요. 이번에 뽑은 차 쌍용자동차 KG모빌리티라는 회사명으로 바뀌었죠. 제가 지금까지 여러 대 차량을 뽑아봤어요. 뭐 현대차, 기아차, 뭐 예, 비엠더블유, 벤츠 뭐 이런 여러 회사들의 차량을 뽑아봤는데 쌍용차는 처음 뽑았거든요. 또 아시는 분이 없어요. 제가요. 쌍용차는 작업을 정말 많이 했거든요. 몇백 대. 예, 하다못해서 뭐 지포라든지 예, 렉스턴 칸 스포츠 차량이라든지 이런 것도 굉장히 많은 작업을 했어요. 눈 감고도 피스 하나까지 다 찾을 수 있을 만큼 작업을 많이 했죠. 그런데 실질적으로 제 차는 처음 뽑아봅니다. 그래서 이번에 잘 아시는 분이 없어서 제 아는 예, 동생을 통해 가지고 소개를 받아서 차량을 뽑게 됐는데, 오늘 그러면 왜 이 굳이 영상을 찍느냐? 네, 형님들한테 그냥 차 뽑았다고 자랑하려고 지금 영상 찍기는 하는데요. 다른 건 아니고 제 아는 후배가 의정부에서 중고차 딜러로 좀 오랫동안 일을 했어요. 그래서 그 동생 통해서 차량도 뽑게 됐고, 어찌됐든. 그리고 차량 신차 검수, 아무래도 신차 검수하시는 분들도 잘하죠. 근데 이 중고차 카매니저 하시는 분들이 차량 보는 눈썰미가 다릅니다. 굉장히 날카로워요. 그리고 저처럼 이렇게 카오디오를 오랫동안 만진 사람들도 신차에 대한 어떤 검수 이런 거 잘 모르거든요. 그래서 동생한테 도움도 한번 받아볼 겸 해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그러면 소개 한번 시켜드리겠습니다. 나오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중고차 딜러 이상혁이라고 합니다. 의정부 중고차 매매상사에서 근무하고 있고요. 이상혁 이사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어우, 이사님이시네요?
아유, 뭐 오래 하면은 중고차는 직급이 계속 올라가긴 하는데, 네, 그만큼 더 책임감이 생기는 거라서요.
아, 그런가요? 아, 그런가요? 지금 십오 년 넘게 하셨다고요?
십사 년 차입니다, 올해로. 네, 예.
십사 년. 와, 저랑 뭐 이거 거의 맞먹는 수준이신데, 그만큼 오래 하셨다는 거는, 야, 그쪽에선 참 살아남기 어렵잖아요.
네. 여기 좀, 예, 힘들죠. 요즘, 요즘 가뜩이나, 예.
네, 다 보면은 저희가 이 업을 하면서 보면은 이렇게 많이 만나거든요.
예.
중고차 하시는 분들 많이 오시는데 이렇게 오랫동안 연이 예, 이어지는 것도 쉽지 않, 아, 않은 것 같습니다.
예.
아, 그만큼 성실하게 일하고 해가지고 제가 이렇게 떳떳하게 유튜브 통해서 형님한테 좀 인사도 한번 드릴 겸, 또 형님들이 또 모르잖아요. 또 이렇게 뭐 차량 판매하실 수도 있고 또 차량을 구하실 수도 있고 할 때 조금 도움이 되고자 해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근데 오늘 동생이 도와줄 일이 정확히 뭐냐면 신차 검수예요. 예, 오늘 차 팔러 나오실 거 아니잖아요.
예, 맞습니다. 네.
<laughs> 제 차 신차 오늘 뽑았는데 한번 보는 방법하고 이런 것들 좀 간단하게 설명해 주시고 좀 봐주시죠.
네. 일단은 일 차적으로 외관 검사가 먼저 순서가 될 것 같고요.
네. 네네네.
그 다음에 이제 내부 검사, 그 다음에 본네트를 열어서 이제 엔진 안에 이제 부품들이 제대로 장착이 다 돼 있는지, 예, 정상적으로 이제 작동이 되는지를 볼 거고요.
음, 네. 네네. 네네. 네.
그 다음에 기타 검사라 해서 우리가 출고 시에 선택한 옵션들에 대해서 정확하게 작동이 잘 되는지, 그 다음에 이제 전기장치들 예, 모든 걸 다 검수를 할 예정입니다.
네. 네네. 음. 아, 오늘 꼼꼼히 한번 봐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네.
네, 한번 보시죠.
됐어. 전면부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네.
예, 일단 많은 논란이 되고 있지만 라이트가 예, 일단은 제대로 장착이 돼 있는지, 예, 이런 크롬 몰딩들이 있거든요.
네, 네. 음. 그렇죠.
예, 크롬 몰딩들이 뭐 뜬 데는 없는지, 예, 이제 뭐 오염된 데는 없는지 확인하셔야 되고요.
음.
그 다음에 이 라이트의 조립 단차 있습니다.
네. 네네네.
예, 이런 공간들이 예, 제대로 조립이 잘 돼 있는지, 반대편하고 동일한지 한번 이제 이 공간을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음. 음.
요 부위도 테두리도 몰딩이나 이런 게 제대로 커버가 장착이 돼 있는지, 그 다음에 이 범퍼 사이에 이음새 부분에 이상은 없는지, 예, 그 다음에 범퍼의 도장 상태는 또 어떤지, 예, 아이언맨도 아닌데 이렇게 빨간 게 또 이렇게 귀엽게, 예, 예, 견인고리로 알고 있습니다.
음. 아. 음. 아. 음. <laughs> 이게 뭐 기능이 있나요, 이게?
이쪽에 보시면 예, 레이더 센서라고 있습니다.
아, 네네네.
예, 이게 이제 차를 smart cruise control에서 앞차하고 거리 조절해주는 센서가 여기 있어요.
네. 아, 그 센서가 거기 있는 거예요?
예, 여기 있어요. 이게 렌즈인데 이거는 이게 파손이 되면 이제 일반적인 차보다 수리비가 아주 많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음. 아, 그렇죠. 아,
그 다음에 이제 본네트 한번 볼게요.
네.
오렌지 필이라고 하는 단어가 있어요.
네.
예, 그 이제 신차는 거의 다 대부분 존재하는데, 예, 어떤 식으로 차가 이제 도장이 잘 도색이 돼 있는지, 도장이 돼 있는지를 확인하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음. 네.
그 다음에 이제 단차라고 하죠. 우리가 흔히 얘기해서 가장 많이들 이제 걱정하시는 게 이제 자동차의 조립 단차라고 얘기하는데요.
네. 네.
이게 이제 균일하게 반대쪽과 예, 간극이 차이가 많은지, 아주 미세한 차이는 있을 수 있어요.
네. 아, 아. 어.
예, 조립을 하다 보면은.
네. 음.
근데 심각하지 않으면 손을 이렇게 딱 넣어보면 저쪽과 이제 차이점이 별로 없다.
음. 네네.
사이드 미러 같은 경우도 정상적으로 이제 작동이 우리가 되는지, 아니면은 유리가 제대로 끼워져 있는지, 그다음 사이드 미러도 플라스틱이다 보니까 단차가 어떤지, 조립이 제대로 됐는지 한번 이렇게 흔들어 보시는 것도 좋고요.
음. 네. 네네. 음. 음.
예, 맨 위에 쪽에서 아래쪽과 간극이 어떤지를 더 확인해 주시면, 차 문짝이 전체적으로 틀어져 있는 조립이 된 차들은 이게 맞을 수가 없잖아요, 거의.
음. 네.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예, 맞, 그렇죠.
위아래가 틀리, 틀리겠죠.
예, 본닛이랑 트렁크는 조금 차이가 있을 수가 있어요.
음.
예, 면적이 넓다 보니까 예, 유독 좀 그런 것 같아요.
본넷하고 트렁크는 크기가, 크기가 크니까 이런 도어나 뭐 이런 것보다도 아,
제가 차를 많이 보니까, 예, 면적이 크다 보니까 조금 더 있는 것 같아요. 예, 제 개인적인 주관적인 거는, 예, 좀 이게 만져봤을 때 약간 여긴 단차 있어요.
그냥 봤을 때 단차가 있는 것 같아요. 아, 있어요?
지금 보면 한 일 밀리미터 정도도 안 되는데, 예, 예, 만져보면 약간, 예, 일 밀리미터까지는 안 돼요.
아, 일 밀리미터. 예. 아, 이렇게 보니까 또 모르겠네요.
일 밀리미터까지는 안 되고, 예, 여기 보시면 단차가 좀 있습니다.
음, 좌우로 보니까는 음,
예, 근데 이거는 거의 모든 차들이 예, 진짜 꼼꼼히 보시면 단차는 다 존재하실 겁니다.
아, 음, 네.
예, 보시면 테일 램프도 엘이디로 돼 있잖아요.
네.
우리가 제대로 이제 정상적으로 깨진 데는 없는지, 불빛은 잘 나오는지, 예, 트렁크를 살짝 올려서 후방 카메라가 제대로 장착이 돼 있는지, 그 다음에 라이센스 이제 등이잖아요.
음. 음. 음.
이게 번호판 등, 번호판 등 같은 경우도 그렇고, 보시면은 예, 이런 데도 이제 도장이 잘 돼 있는지도, 예, 이런 데 오래되다 보면 막 이제 까져서 녹슬고, 예, 보통 이런 경우가 많잖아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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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음, 음.
근데도 이제 한번 흔들어 보세요. 손잡이 같은 거.
어. 네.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트렁크는 쇼바가 이렇게 양쪽에 달려 있잖아요.
네네네.
제대로 이제 이게 텐션 작용을 하는지 이렇게 한번 이렇게 열선이거든요.
아.
이게 우리가 비 올 때 이제 그 공조기에서 열선 버튼을 누르면, 예, 이게 이제 열선이 작동이 되는데요.
네. 음, 네네네네. 그렇죠, 그렇죠. 음.
이게 제대로 고르게 돼 있는지, 예, 이렇게 뭐 끊어진 데는 없는지, 예, 차는 이제 완성품이잖아요.
아, 네. 네.
우리가 흔히 얘기해 가지고 이런 하자가 있는지도 한번 봐주시면 좋아요. 직접 눈으로 선이 고르게 가 있는지, 예, 어디 끊어진 데는 없는지, 예.
네. 네.
타이어가 이제 제대로 장착이 되어 있는지, 이 차 같은 경우는 이제 한국 타이어 거 다이나프로 에이치피 투라는 제품이 장착이 되어 있네요.
네. 네.
보시면은, 예, 이게 제대로 이제 가공이 잘 되어 있는지, 어디 상처는 없는지, 그 다음에 휠 너트 같은 것도 이제 보시면은 제대로 다섯 개가 이 차는 오 홀이니까, 예, 제대로 이제 장착이 되어 있는지, 예, 여기 이제 윈도우 스위치 같은 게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는지도 창문을 한번 다 열어보시는 게 좋아요.
네. 음. 음. 네, 네. 네. 어. 아니. 네. 음. 네.
바로 올라갑니다. 원터치로. 사이드 미러 조절하는 거를요, 예, 다 테스트를 해봐야 돼서, 예, 전동 시트가 잘 작동이 되는지, 예, 이렇게 확인을 해보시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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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시동 한번 걸어 볼게요.
네.
경고등이 이제 계기판에 이제 나오는지, 예, 예.
음, 네네.
그 다음에 이제 핸들 부위에서 보시면은, 예, 여기 보시면 이제 우리가 선택한 옵션들이 있죠.
네. 네.
예, 여기 자율주행 이제 반자율주행이 되는 Deep Cruise Control 옵션이 있고요.
네. 네.
핸들도 이제 보시면 표면이 어디 손상이 되거나 거친 데 있는지 이런 게 스티치 같은 게, 예, 뭐 불량인지 아닌지 한번 이렇게 한 바퀴 돌려서, 예, 이런 것도 한번 확인해 주시면 좋습니다.
네. 아. 네. 음. 음. 음.
라이트 같은 경우도 라이트를 한번 작동을 시켜 보시고요.
네.
이 인포테인먼트 있잖아요.
네네.
예, 디스플레이에 터치가 어떤지, 후방 카메라, 예, 한번 작동을 시켜 보겠습니다.
네. 네. 음.
예, 변속했을 때 이제 느낌이 감각이 어떤지 한번 느껴보시는 것도 좋아요.
네. 네.
예, 천천히 움직이시면 되고요.
네.
바람모 이거 누르시면은 통풍이고요.
음. 네네.
예, 삼 단, 이 단, 일 단 작동을 이제 오프하는 부분이고, 네.
음.
하고 요런데 이제 armrest도 열어서 어떤 기능이 있는지 한번 보실게요.
예.
이게 시가잭만 단순하게 돼 있는데 이게 상당히 깊네요.
음. 요 부분에 어, 컵 하나, 둘, 셋, 한 네 개는 넣을 수 있을 것 같아.
예. 예, 아무래도 이제 요즘엔 커피 사이즈가 커지다 보니까 예, 음료 넣는 거에 대한 스트레스도 이만저만이 아닌데, 예, 여기 보시면은 이제 뭐 거의 벤티 사이즈 세 잔도 가능하고 네 잔까지도 가능하겠네요.
예. 그러니까 음료, 예. 어이씨, 예, 네 잔도 가능하겠어요. 이거 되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공조기도 아까 저희 시트 확인했지만 히터가 잘 나오는지, 예, 에어컨이 잘 나오는지 봐야 돼요.
네. 네. 오, 야, 바람 소리 봐라. 난리 났다.
예, 한번 이렇게 손을 대보시면 히터 같은 경우는 예, 따뜻한지, 공조기도 여기서 화면에서도 세팅이 가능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 드라이브 모드, 예, 누르시면은 뭐 스포츠, 윈터 모드, 이건 이 단 출발이 됩니다.
음, 오! 아, 네. 네. 음.
첫 스타트부터 기어가 만약에 일 단부터 원래 출발한다면 통상, 예, 근데 윈터 모드만 누르면 이 단 출발이 자동으로 됩니다.
어, 옛날 차가 그러지 않았나요?
예, 그리고 노멀 같은 경우는 통상 주행하실 때, 예, 이렇게 누르시면 되고요.
음. 아, 네네네.
Auto stop and go, 우리가 이제 주행, 주행 중에 정차하면 시동이 꺼지잖아요, 자동으로.
네. 네, 네.
그거를 이제 on off 할 수 있는 스위치가 여기 있고요.
아, 그거구나.
네. 예, 엔진룸 카바가 이제 있는데, 예, 이런 것도 한번 이렇게 손으로 열면 열려요.
네.
약간 디테일하게 보려면 이렇게 여는 게 좋습니다. 모든 차가 이렇게 열리진 않고요.
네. 네네.
예, 요즘 나오는 차들은 이렇게 이제 보면은 브라켓이 다 있어서, 예, 소리가 불규칙한 소리가 나는지 이상한 소리가 나진 않는지, 예, 그냥 진짜 엔진음만 들리는지, 아니 뭐 벨트가 안 좋아서 뭐 소리가 난다든지, 기계음이 뭐가 좀 이상하다든지, 불규칙한 소리가 나면 아무튼 문제 있는 거예요.
음. 음. 네네. 음. 아. 불규칙한 소리를 찾아라.
예, 예, 예. 그러니까 정상적이지 않은 소리가 날 거예요.
음.
배터리인데요.
네.
예, 조금 예전 거하고는 다르게 히트 쉴드라고 해서 배터리를 보호해주는, 말 그대로, 예, 따뜻하게 보호해주는 커버죠.
네. 음. 아, 그렇네요. 일반적으로 그냥 배터리만 딸랑 있는데.
예. 예, 맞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배터리 이렇게 보시면은 이게 마이너스 단자라고 이렇게 체크가 되어 있고, 예, 이렇게 해서 또 이렇게, 이렇게 눌러야지만 또 이게 같이 빠지네요.
아. 네.
체결 부위들도 다 완벽하고요.
네. 이렇게 해서, 예, 상희 씨가 차를 봐줬어요.
네, 차 완성도가 좋습니다.
어때요? 아, 좋은 것 같아요?
예전에 쌍용차라는 인식이 강했는데
네. 음.
너무 잘 완성이 되어 있는 것 같고요.
아, 그래요.
차 뽑기가 잘 된 거 아닌가 싶습니다.
저는 외관은 잘 모르고 저는 실내만 조금 볼 줄 아는데, 예, 현대기아 못지않게, 아니, 더 좋은 기분도 들고요.
예. 예.
아, 되게 잘 맞아요. 이렇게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왁구라고 그러죠.
네. 네, 왔고, 예.
<laughs> 왁구 끝, 끝, 끝단이 잘 맞아 떨어지고 굉장히 깔끔하게 조립이 되어 있습니다.
예. 예전만치 이제 막 이렇게 완성도가 떨어지는 그런 쌍용차가 아니라, 예.
음, 그러니까요. 아, 요즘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뭐 응원합니다, 쌍용자동차. 저도 이제 쌍용, 예, KG모빌리티.
케이지 모빌리티, 예. 이름이 바뀌었죠, 얼마 전에. 예.
네, 저도 뭐 이제 오너로서 네, 되게 응원하고 잘 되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같이 해주셨는데 뭐 이렇게 뭐 좀 홍보 좀 하셔야죠. 그래도.
아, 저는 의정부 중고차 매매상사에 근무하는 이상혁 이사라고 합니다.
네.
국산차, 수입차, 전차종 모두 매입 판매를 하고 있고요.
네.
예, 궁금하신 점 문의 주시면은 항상 친절하고 예, 꼼꼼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혹시라도 일구TV 보고 왔다 그러면은, 아유, 예.
아, 그럼요. 예, 그럼요.
뭐 싸게 달라는 말은 안 합니다.
예, 예.
안 하는데 최대한 이렇게 좀 양심적으로 오픈할 게 있으면 오픈해 주시고, 네, 투명하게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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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차로 보답하겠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오늘 아무쪼록 이렇게 같이 촬영해 주신, 예, 감사하고, 네, 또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형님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형님 또 차를 사셨는데 동생이 또 준비를 했습니다.
<laughs> 아유, 뭐 이런 걸.
아유, 뭐, 예, 차가 이제
아니, 뭐 이거 팔아가지고 뭐 남는 거 아니잖아, 본인은. 아무 관계 없잖아.
그래도, 그래도 우리 친한 일구 형님 좋은 차 타시는, 예, 선, 예, 좋은 차 사셨는데 또 좋은 선물 드려야죠.
아, 아니, 차 샀다고 또 동생이 이걸 하나 사줬어. 아이, 고마워.
예, 잘 쓰시고, 이게 매트인데, 예, 이게 바이오 카매트라고 협찬은 아니에요.
저, 어. 이거 뭐 협찬 받은 거야? 아니지?
예, 제 돈 주고, 제 돈 주고 제가 샀어요.
아니지? 돈 주고 산 거지, 지금? 어, 그러니까.
예.
어, 어, 이 재질이 되게 좋아요, 느낌이. 그리고 너무 고급스러워. 어, 야, 너무 좋다. 오, 오, 이 시트 색상이랑 잘 어울려.